해미읍성 역사 보존의 사회적 기업은 상생이다. 지역 발전에 굉장히 이렇게 노력해 오신 분들이 여기에 근무하시면서 지역에 대한 애향심과 지역 사회적 기업을 발전시켜야 되는 그런 애사심을 가지고 이렇게 근무하시는 분들입니다. 저희 해미읍성 역사보존의 사회적 기업은 이천팔 년도에 해미 지역에 그 뜻이 있는 분들이 해미읍성을 이렇게 보존 발전시키자는 차원에서 이렇게 구성한 사단법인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사단법인으로 운영을 하다가 이천십일 년도에 사회적 기업을 저희가 만들었지요. 전통차를 음미하면서 해미읍성 관광을 즐기실 수 있고, 또 어린이 가족 중심으로 해가지고 연날리기를 즐기시면서 또 국궁체험장 가서 이순신 장군 활쏘기를 이렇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저희 캠핑장은 이제 서산시에서 체류형 캠핑장으로 조성을 해줘가지고 작년 유월부터 이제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특히 이제 가운데 물놀이장이 있어가지고 그 젊은 애기들 있는 가족들 중심으로 아주 굉장히 이제 인기가 좋습니다. 그 지역사회와 같이 이렇게 상생하는 기업으로 계속 지속 발전하기를 원하고요. 어, 왜냐하면은 우리 개인의 기업이 아니라 지역에 어, 위치한 사회적 기업으로서 지역민과 함께 이렇게 상생을 하면서 해미읍성을 계속 보존 발전시키고 또 지역 경제 활성화에도 기여하는 기업으로 어, 나아가는 게 저희들 바람입니다. 해미읍성 화이팅! 사회적 기업 화이팅!